오는데 비가 오고 있어서 야, 이 교회는 은혜를 많이 받겠다. 이 비는 보통 비가 아니라 은혜의 단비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신 축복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여의도에서 가장 상황을 잘하시는 우리 대표되는 솔리스트 두 분이 오셔서 특송도 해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저는 조그만 데 옮겼다 보니까 엄청나게 큰 교회에 와보니까 이렇게 큰 교회에 이렇게 교회를 옮기고 예배를 시작한 것을 보니까 이동규 목사님 한평생 여의도교회를 섬기시고 또 우리 조용기 목사님을 잘 마지막 순간까지 잘 섬기시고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고 어, 신문사 또 교회 신학교 뭐 두루두루 안 하신, 안 감당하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큰 부흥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사람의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계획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제가 워싱턴 순복음제일교회 갔을 때 그 교회를 강문혁 목사님이라는 분이 개척을 하고 세우셨는데 육십이 넘어서 신학교를 가져가지고 신학교 육십 넘어서 들어가셨어요. 개척을, 교회 개척을 한 육십오 세쯤 하게 되니까 워싱턴에 그곳에 사람이 모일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여의도교회에 요청을 해서 권경환 목사님을 담임 목사님을 모셔가지고 워싱턴 순복음제일교회가 한참 부흥을 하다가 조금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금식하고 나신 후에 나는 볼티모어로 갈 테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오. 그 교회에 목사님의 인격을 훈련시키는 분이 있어가지고 목사님 훈련을 받다가 받다가 이제 그만 훈련 받아야 되겠다. 볼티모어 가서 목회를 잘 하시고, 저는 필라델피아에서 공부를 하는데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사임하고 떠나셨는데 교회가 성도가 없고 닷벌 흩어지고 너무나 힘듭니다. 공부하러 오신 건 알지만 주말에 좀 내려오셔서 말씀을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하고 대구 정도 되는 거리인데 그 매주 왔다 갔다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물론 목사님께 보고를 드리니까 조용히 목사님이 교회가 지금 문을 닫을 정도로 어렵게 생겼으니 그래서 교회를 잘 도와라. 그래서 제가 어, 금요 성경대망회를 한다고 금요 예배를 뭐 내가 보니까 세 명 왔어요. 세 명 와서 아니 저는 여의도교회에서만 신앙생활하고 자랐기 때문에 순복음교회는 모였다면 몇백 명, 몇천 명 모일 줄 알았지 세 명이 안 치놓고 세 명 절 와서 기도로 말씀 전하라고 하는데 제가 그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금요일날 삼십 명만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물론 그 기도는 이제 한 달도 안 돼서 응답이 됐고, 주일날 교회를 떠난 사람까지 다 연락해서 데리고 오라 그래서 쉰네 명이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이제 이 교회가 하나님께 폭발적으로 부흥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저는 그때 기도밖에 한 게 없습니다. 그죠? 주말에 금요일부터 내려서 금, 토, 주일까지 새벽에 나와서 새벽 기도 인도하고 주일 예배드리고 주일날 밤이나 월요일 아침에 필라델피아로 다시 올라갑니다. 엎드려 기도, 하나님, 하나님 이 교회를 살려주시고 이 교회를 부흥시켜 주옵소서. 교회 건축의 꿈을 주셔서 그냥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건 축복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성도들이 교회를 오기 시작하는데 매주 새 성도가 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때 미국 교회를 빌려갖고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네 시간 예배를 쓰고 한 달에 월세를 삼천 불 내고 있었는데, 교회가 부흥하니까 우리 한국 애들이 워낙 창의성이 뛰어나갖고 화장실 벽에다 또 그림을 그리고 애들이 얼마나 또 창의력이 좋은지, 하루는 그 미국 교회 목사 사모가 막 성이, 성질이 막 나갖고 화가 나갖고 나 좀 보자 따라오라고 따라왔더니 화장실 데려가는데 애들이 화장지를 물에 적셔갖고 똘똘 말아서 천장에 던지고 천장에 막 화장지가 다 붙었어요. 누가 한 사람 하니까 너도 나도 그냥 화장지를 물에 적셔갖고 똘똘 뭉쳐갖고 천장에 붙이는 걸 해가지고, 아따 또 그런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어갖고 그냥 온 천장에 물 묻은 화장지가 다 뭉쳐져갖고 애들이 그 망쳐갖고 휙 터지고 딱딱 달라붙으니까 재밌다 그래갖고 그냥 온 미국 교회 화장실이 다 그걸 붙어가지고, 아, 그 다음에 아니나 다를까 미국 교회에서 편지가 왔습니다. 두 주 동안 기, 기간을 드릴 테니까 두 주 후에 이 교회를 떠나서 다른 교회로 가라고. 그래서 그 교회에서 할 수 없이 다른 교회 또 미국 교회 가갖고 부탁을 해서 주일 오후 예배 드리는 교회에서 옮겨가고 옮겨가고 옮겨가면 또 교회가 부흥해갖고 또 부흥하면 창의적인 애들이 또 나타나갖고 온 교회를 어지럽히니까 또 편지가 옵니다. 그래서 교회를 일곱 번을 옮겼습니다. <laughs> 일곱 번 옮겼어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교회를 졌습니다. 교회를 번 옮겨놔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옮길 때마다 교회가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또 부흥해서 결국은 제가 교회를 헌당하고 조영 목사를 모실 때 출석교인이 천 명이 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때 생각해보니까 지금 엄청나게 그때보다 더 많이 모이고 또 이렇게 모임들 보니까 다 훌륭한 분들만 모여 계셔가지고 야, 이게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은계교회가 이 시흥 일대에 큰 부흥 역사를 가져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십니다. 우리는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면 놀라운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다는 그 말씀은 교회 부흥의 주권적인 역사는 하나님이 갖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다섯 명에서 오십 년 만에 칠십팔 명이 될 것을 누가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거기에 순복음이 성령운동 역사로 시작해서 다섯 명으로 출발해갖고 오십 년 만에 칠십팔 명을 이뤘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계교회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날마다 교회가 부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부흥하고 내일도 부흥하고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또 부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구원의 방주입니다. 축복의 통로입니다. 교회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물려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하면 자손 만대의 복을 받습니다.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교회에 문제를 일으키면 삼 대까지 하나님의 형벌이 임합니다. 그러니까 선택은 우리 것입니다. 자손 만대 복을 받게 할 것이냐, 삼 대까지 형벌을 받게 할 것이냐. 여러분, 교회를 잘 섬긴 집안은 자손 만대 복을 받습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교회를 섬기고 주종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 모두들이 합력과 선이라고 잘 되면 범사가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순복음의 특징은 무엇이냐? 절대 긍정입니다. 우리 목사님 말씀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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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말씀 앞에는 아멘밖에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부흥한 것을 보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니까 교회가 부흥한 것입니다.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모일 때마다 서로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 역사가 폭발적으로 일어난 것이 사도행전 교회의 모습입니다. 은계교회가 그 같은 사도행전적 교회가 되어서 날마다 모임은 기도하고 교회가 부흥하고 흩어지면 전도하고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또 부흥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룬 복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교회 이곳에 이전에 와서 함께한 성도들은 일당 백여 걸어야 됩니다. 일당 백여 걸어야 돼요. 여러분, 교회 일에 누구를 딸 것이 없습니다. 내 몸 던져서 일해야 됩니다. 제가 워싱턴에서 교회를 맡아 일할 때는 집사람이 다 주보 타이프 치고 복사하고, 집사람이 다 예배순서 담당한테 오늘 집사람 대표 교회됩니다. 집사람 홍교됩니다. 연락 다 하고, 교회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저하고 집사람하고 같이 공부하러 왔는데 교역자도 없고 둘이서 교역자가 천 명 될 때까지 여교역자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학교 파트타임 교역자가 두 사람. 그래도 그냥 성도들이 그 다음부터 은혜 받았고 너도나도 열심히 해가지고 아침 새벽에 나와서 마이크 주, 준비하는 거 다 집사님들 다 하고 모든 거 다 그냥 교회 청소하는 거 다 집사님들 알아서 하고 교역자 없어도 천명 교회는 잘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그렇게 부흥되기를 바랍니다. 모여서 그냥 은혜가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하고 감사가 충만하고 그냥 그 모임은 은혜 받고 흩어지면 전도하고 모임은 은혜 받고 흩어지면 전도하고. 그래서 이 교회 아름다운 소식이 온 지역에 퍼져나가서 야, 은계교회가 뭐가 있나 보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그래갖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몰려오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큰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했고 저출산은 세계 제일 위로 우리 민족의 재앙을 지금 가져오고 있습니다. 올해 이십만 명밖에 안 태어난다 그러니까 오늘 수능시험인데 수능 시험 보는데 대학교 정원이 몇 명인지 아세요? 오십이만 명입니다. 오십이만 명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아이들이 우리 지금 태어날 애들이 대학 갈 때가 되면 전국에 있는 지방에 있는 대학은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문을 닫아야 되고 수도권도 지금 절반도 안, 안 살아남습니다. 아주 심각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 나라가 사는 길은 교회가 부흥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교회가 부흥해야 되는 것입니다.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또 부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교회 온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성경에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한 대로 기본적으로 세 명씩 다 낳고 능력이 되면 다섯 명까지 낳고 그런 복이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웃는 일이 아니라 진짜로 실질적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아이들을 많이 낳으면 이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신앙에서 잘 자라서 복받은 인생을 살게 되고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위대한 하나님의 인물이 될 것입니다. 지금 선진국가 가운데 출산율이 제일 높은 데 보니까 이스라엘이 삼 점 오 정도 되더라고요. 삼 점 오. 보통 다섯 명에서 일곱 명씩 나요, 이스라엘이. 근데 내가 물어보니까 더 낳아야 된대요. 왜냐? 그 옆에 있는 그 하마스 그 영향을 받는 그쪽 팔레스타인 사람들 여섯 명씩 낳는데. 그래갖고 우리는 더 낳아야 된다. 그리고 지금 캠페인 한다 그러는데 우리는 지금 둘이서 한 명도 안 낳고 있으니까 이건 정말 큰 문제입니다. 교회가 부흥하면서 아이들의 우-, 울음소리가 그치지 않고 아이들이 막 바글바글하고 교회가 참 아름다운 소문이 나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을 원할 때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같이 말씀이 충만하고 기도가 충만하고 전도 열매가 충만하고 이곳에 오는 사람마다 마음의 병도 고침받고 육신의 병도 고침받고 문제도 해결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는 역사 해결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여러분, 교회가 부흥해야 됩니다.
교회가 부흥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워싱턴에서 제가 잊지 못하는 한 할머님이 계신데 이분은 남편이 미국 장교인데 결혼해서 미국에 왔는데 남편이 알코올 중독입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강제로 제대시켜가지고 예편돼서 이제 미국에 들어왔는데 회사에 취직하면 석, 석 달 이상 못 나옵니다. 왜냐하면 석 달이 또 안 돼서 그냥 술에 취해가지고 업무에 전혀 아무런 효과가 없으니까 해고시키고 또 해고시킵니다. 미국에서는 군인을 굉장히 예우하는데 이분은 그런 예우를 받아도 알코올 중독이기 때문에 몇 달이 못 돼서 또 해고되고 또 해고되고. 그런데 이분이 매일같이 자살을 생각합니다. 내가 죽어버려야지, 내가 이렇게 살아 뭐하나. 근데 거기 한인 마켓에 가서 앉아있다가 수목교 구역장을 만났습니다. 하이, 할머니, 할머니, 예수 믿으세요? 교회 다니세요? 그러니까 눈을 멍하니 뜨고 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난 죽지 못해서 합니다. 아유, 할머니 우리 교회 나오면 할머니 운명이 바뀌어집니다. 교회 나오세요. 주일날 그분을 모시고 왔는데 머리를 막 산발하고 눈에 초점 놓고 멍하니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절히 기도해드리고 이번 주에 이 집 심방 계획을 잡아서 가자고. 그래서 전도사님하고 저하고 남성교회 회장 안수 집사님하고 셋이 그곳에 심방을 갔습니다. 갔는데 정부 임대주택에 사는데 와, 집안이 돼지우리예요. 청소를 안 하고 막 여기저기 쓰레기들이 있고 남편은 술 먹고 안방에 가서 누워있고 술 안 먹으면 또 손이 덜덜덜 떨린다 그래서 눈만 뜨면 술만 찾습니다. 그런데 가보니까 그 집에 손자가 있는데 좌니라고 있는데 걔가 배고프다 울고 있어요. 그리고 손에 맨 식빵, 식빵, 맨 식빵인데 그 아무것도 없는데 그 식빵 조금 뜯어보면서 배고파, I'm hungry, hungry 하면서 울어요. 냉장고 문, 문 열어보니까 아니 냉장고가 텅텅 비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빵 하나. 미국에서 식빵이 제일 쌉니다. 그때 일 불이면 이만큼 한 그 줄 이만큼 되는 걸 식빵을 줬으니까 그 식빵 하나 있는데 그것 뜯어먹고 있어요. 예배를 드리고 나서 그 얘기를 다 듣습니다. 목사님, 제가 몇 번 죽으려고 포토맥 강에 가서 강에서 뛰어내리려고 그러다가 손자 때문에 또 돌아오고 지금 제가 몇 번이나 자살하다가 제 때문에 못 죽었습니다. 제가 큰아들의 아들인데 손, 큰아들 손자인데 큰아들이 이 녀석도 알코올 중독에다가 마약을까지 해갖고 감옥에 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며느리는 도망가 버렸어요. 얘를 남겨놓고 얘가 여섯 살인가 아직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인데 며느리는 도망가고 남편은 아, 아들은 마약 환자가 돼서 감옥에 가 있고 알코올 중독의 마약 환자예요. 둘째 딸이 마가렛인데 마가렛은 얘도 알코올 중독이 돼갖고 지금 집 나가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어요. 왜 이런 내가 어떻게 삽니까? 아들은 감옥에 가 있죠. 딸은 또 알코올 중독으로 집 나가 있죠.
며느리는 도망갔죠. 저 손주 녀석은 배고프다고 울죠. 남편은 눈만 뜨면 술을, 술을 찾고 술 안 먹으면 손이 덜덜 떨리면서 또 저렇게 난리치죠. 내가 어떻게 삽니까, 목사님. 그래서 내가 그 저, 전사님 댁에서 여기 남정규 회장님하고 의논해가지고 한 달에 삼백 불씩 생활비를 좀 도와드리라고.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제 삼백 불씩 이제 그분을 도와드리고, 이제 그 다음 주일날 교회 오셨는데 다음 주부터 이분이 달라지셨어요. 그날 제가 심방 받고 나서 한참 울고 나서 기도받고 난 다음에 다음 주 교회 왔는데 머리를 반듯하게 단정하게 하고 지난주하고 완전히 달라. 눈치 초점이 탁 달라져가지고 맨 앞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는데, 아, 주일날 일 부에도 나와 앉아 계시고 이 부에도 나와 앉아 계시고 삼 부에도 나와 앉아 계시고 주일날 오후 예배가 세 시인데 오후 예배까지 네 번을 예배를 드리는데 얼마나 정성껏 예배를 드리는지. 아, 같은 분이 매번 앉아 있으니까 일, 이, 삼 부 설교가 똑같은데 이 부 때문에 설교 조금씩 바꿔야 돼. 아, 그리고 오후 세 시 예배까지 이분이 앉아 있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분이 아, 은혜를 받기 시작하는데요. 새벽 예배도 안 빠지죠. 수요 예배 안 빠지죠. 금요철 안 빠지죠. 자기는 교회 나올 때가 제일 행복하대. 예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가 자기 마음이 시원해지고 집에만 가면 지옥 같은데 교회만 오면 천국이래요. 아, 그다음에 은혜를 받는데 이분이 막 내가 그분 보면 너무 감동받는 건 것은요. 손, 두 손을 들고 찬송을 보면 울어요. 네, 울어. 항상 울어요. 여러분 이게 손이 올라갈 때까지는 몇 년을 걸린다고요. 보통 사람들은. 장로교들이 이게 못 올라, 요만큼밖에 못 올라가요. 올리라 그래도 요만큼밖에 못 올라가요. 우리 순복음이 이렇게 올라가지 이게 아무나 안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 사람은 나오자마자 손이 번쩍번쩍 막 울어요. 울음이 그치질 않아요. 어떻게 저렇게 일 부 때도 울고 이 부 때도 울고 삼 부 때도 울고. 야, 대단하다. 저 하나님의 은혜가 저렇게 강하게 임했구나. 아, 그런데 더 놀라운 건요. 평생 처음 교회 나오거든. 근데 찬송을 일 장부터 끝까지 못 부르는 목이 없어요. 다 잘 불러요. 그래서 내가 우리 그 교구 전사님한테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분에게 세월호한테 찬송을 잘 부르냐 하니까 곡조가 다 똑같대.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곡조가 다 똑같아. 그래서 내가 한번 나중에 구역 예배 드릴 때 들어보니까 이렇게 부르더라고. 대산을 넘어 홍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다 그 곡조로 불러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막 그래 받는데, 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이분이 그 한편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육 개월쯤 지나니까 아, 이분이 저한테 예배 끝나고 막 달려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제 남편이 술을 끊었어요. 예? 술 끊고 이제 제정신 들어서 이제부터 교회 같이 나올 거예요. 회사도 군인 우대로 해서 좋은 회사 또 취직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그때부터 교회 나오기 시작하죠. 더 손이 올라가고 더 많이 울어요. 아, 그 좀 있다 보니까 한 두어 달 있다 또 달려가고 목사님, 목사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감옥에 가 있는 아들한테 편지 왔는데 아들이 감옥 안에서 예수 믿게 됐다고 편지 왔습니다.
야, 그리고 이거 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또 한두 하니까 또 달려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집 나갔던 딸이 돌아왔습니다. 야, 그래서 남편 술 끊었죠. 아들은 감옥에서 술 마약 다 끊고 예수 믿게 됐죠. 마약 중독으로, 알코올 중독으로 집 나갔던 딸이 회개하고 돌아왔죠. 딸, 딸도 알코올 중독으로 술 끊고. 아, 그 다음에 일 년쯤 되니까 하, 달려와갖고 목사님, 목사님, 우리 아들이 모범수가 되어서 예전보다 일 년 일찍 출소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날 우리 교회 다 같이 나옵니다. 일 년 후에 전 가족이 교회 나오는데 할머니가 다 가슴 개선상어처럼 들어오고 뒤에 남편이 애기 손잡고 들어오고 그 뒤에 아들 들어오고 그 뒤에 딸 들어오고 앞에 쫙 앉더라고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지 그냥 울고 불고 이런 그날 예배가 보통 예배가 아니었습니다. 뭐 그분의 집에 그 가정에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복된 삶을 산 날이 됐기 때문에 참, 그래서 제가 그럼 이번 주에 한번 신발 가겠습니다. 아, 목사님, 저희가 목사님 모실 테니까 날짜를 그때 잡자 그래서 왜 그러나 했더니 얼마 전에 달려와갖고 저희가 새 집을 장만했습니다. 네? 임대주택에서 어떻게 새 집을 장만했냐 그랬더니 미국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모기지 제도가 있어갖고 집을 삼십 년 월부로 사거든요. 근데 직장이 있고 수입이 정기적으로 있어야 그 모기지 집을 살 수 있는데 남편 직장에서 월급 나오고 아들 직장에서 월급 나오고 딸 직장에서 월급 나오니까 세 사람의 월급을 모아갖고 그 모기지로 집을 살 수 있게 되었고 아주 방도 많고 번듯한 집을 이사 가게 됐더라고요. 그, 그 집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뭐 얼마나 은혜가 충만한지 뭐 이 할머니가 뭐 내내 울어요, 내내 울어요. 김영 할머니인데 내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고 나서 이제 과일을 갖고 내려왔는데 그때 일 년 반 전에 그 임대주택에서 돼지우리 같은 집이 이렇게 참 하나님의 가운데 멋있는 주택으로 이사 오게 됐고 빈 냉장고에서 식빵 뜯어먹을 기억이 나갖고 내가 냉장고를 열어봤다니까요. 열어보니까 음식 가득 찼어요. 야, 은혜 받으면 냉장고도 부흥하는구나. 아, 그래갖고 제가 그날 너무나 은혜 받았어요. 근데 그분 잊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교회 그런 기적이 많이 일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이 교회 오는 사람들이 다 복받게 되길 바랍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를 다니며 강건하게 되고 생물할 때 풍성한 은혜가 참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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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